자, 여러분들 이 참치호가 있습니다. 우리 형님께서 네, 생홍어를 주셨는데 태어나 처음이에요. 이게 날개살이고, 예, 요거는 콧살이에요. 야, 여기에 이거 맨정신에 어이 먹어. <laughs> 예, 홍어 좋아하시나요? 그리고 저는 이제 홍어 매니아는 아니어서 그 숙성한 것도 조금 뭐랄까 너무 센 숙성을 뭐 쉽게 먹지 못하는데 생홍어는 태어나 처음입니다. 여러분 생홍어 드셔보세요. One, two, three, 토로 비로바로퐁.
예, 형님. 멋진 일이죠. 이 시간 멋진 일이시네.
자, 일단은 날개살부터 하나 한 잔 빨았은 게 요 묵은김치요. 여기다가 생홍어 날개살.
<laughs> 사모님하고
저는 이제 숙성홍어는 먹어봤는데 생홍어는 태어나 처음이라 예, 요 느낌이에요. 날개살 넣고, 그리고 잠깐만, 이거 소금을 찍어야 되나 초장, 예, 와사비 초장으로.
저기 와 되는데 이따가 처음에는
저는 이제 초짜배인 게 양해해 주십시오. 선수들은 뭐 다른 걸 찍기도 하는데 저는 이거 와사비하고 와사비 초장 이렇게 넣어서 요 느낌으로. 네, 저는 선수는 아닌 게 이해해 주시고요. 한번 태어나 처음 맛보는 생홍어 맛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하신
아이고야, 불 없어요.
왜다 가지고 잘하시는 거예요. 아,
오독오독해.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엄청나게 담백하다. 야, 생홍어가 제가 알고 있는 그 사쿤 맛은 없어요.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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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시간이요?
딱 일단은 식감은
방 좋잖아요.
새꼬시, 큰 새꼬시를 먹는 그런 기분이고요. 야, 이 본연의 홍어의 맛이 이렇단 말이야? 무지하게 담백하고 고소합니다. 아, 우리 식감이 태어나 처음 느끼는 그 식감이야. 꼬들꼬들하고 쫀득쫀득하고 살결은 부드럽고. 야,
그 홍어 중에서도 이게 그냥 수입산이 아니고 한국산이 그 거의 최고급 홍어라고 보면 돼요.
예, 흑, 흑산도 홍어.
최고라고 보면 돼요.
야,
최고 라인.
저는 형님 숙성홍어는 이게 익숙진 않은데 생홍어는 평생 먹어도 이건 좋아할 음식이네요.
음, 깔끔하고 좋죠.
이거는 붉은 게 이제 콧살이라고 하시-, 하는데 한번 요거를 그냥 기름 소금만 살짝 찍어서 그냥 그대로 한번 먹겠습니다. 이거 콧살. 야, 이게 여러분들 그 돼지고기 쫄대기 아시죠? 쫄대기? 쫀득쫀득하고 꼬들꼬들하고 털어. 야, 야, 제가 이래서 여러분들 참치화로 옵니다. 야, 이거 흑산도 생홍어의 콧살. 이야, 진짜 이 콧살은 우리 쫄대기 고기처럼 쫀득쫀득한 끝에는 그 뭐랄까 그 젤로 젤로틴 뭐 콜라겐처럼 쏙 넘어가요. 와, 이게 진짜 흑산 농어입니다, 여러분. 털어.